어떻게 루시안 나미를? 어떻게 이겼대?
캔
루시안 나미를?
충성심 보답받을 것이다.
자르반 미드?
니달리 도와줘야겠다 저거.
저도 가는 중. 어? 뺐나?
그럴 리가 없지.
어? 쟤 Q 빠졌어요. 전멸. 마나도 없지. 아, 저건, 아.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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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때리지 마.
와, 무슨 나미가 제압이야? 와, 개맛있어. <laughs> 나미 제압 개맛있는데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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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고.
아, 이게 유채화구나. 어쩐지.
케인 노궁. 나이스. 니달리 좀 하네? 상황 판단 괜찮네.
이 니달리가 딱 브론즈, 실버, 골드에서 나오는 니달리들은 딱 그거예요. 부캐 아니면은 진짜 못하는 니달리.
그런 거 같아.
진짜.
태양의 힘은 슈리마에 살아 숨쉰다.
미련곰팽이 진짜.
조르반 미드. 조르반.
짐의 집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르반 노궁.
라인 좀 밀어주지.
짐을
니달리야.
목도하게 될 것. 명령이다. 우리의 통치
아이 너무 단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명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
와, 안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뭇 건방진데 케일이?
명예를 얻으라. 정복하라.
<laughs> 저 볼베 잡으러 어디까지 가? 쟤 자르반 올라갔는데? 자르반 올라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달리의 적절한 백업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샤코 근데 잘했다. 이걸 또 살아나네 쟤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시 팀을 믿어야 돼요.
와,
몰라, 찢어줄게.
이제 이길 수 있음?
아, 이거 못 이겨요. <laughs>
<laughs>
아, 저 땡기는 거 보니까 자르반 있네.
반란을 용납하지 않을 터다.
어? 와. 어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디 서포 새끼가 이렇게 나대지?
파괴했습니다.
top은 이겼어요.
모두가
먼저 포탑을 깼으니까.
<laughs> 어, 하긴.
주목하고
아, 자존심 상해. <laughs>
<laughs> 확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도 듀오하니까 팀원이 확실히 좋아졌네.
깊은 잠에서
어떻게 다른 라인도 이기냐?
저도 bottom 이기는 거 한 100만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.
아니 그 이상한 애들이 상대로 넘어감.
도저히 막을
지금 루시안 나미 꼬라지가, 아 저거 우리 팀이었으면 진짜 <laughs> 토할 것 같다 진짜.
저 라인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저거. 루시안 후반에 안 좋아서.
제압되었습니다.
응.
끝났네 루시안님.
지 안에 있다.
위에가 난린데 위에가?
그럼 저기를 조져야겠구만. 자르반님? 맵을 보셔야지.
대학의 힘, 이마에 살아 숨쉰
올라갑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루시안 버렸나 본데? 싸웠나 둘이?
싸운 것 같아요. 보통 싸우더라고요 저렇게.
응.
무나미로 라인전 터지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거 솔직히 진 하나 못 잡는 건 좀 그렇지?
전장의 지배자
너희를 위한 희생이 통치자는
후시계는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저건 바보 같았다.
어딜 서포터가 감히라고 루시안도 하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저건 좀 바보 같았다.
<laughs>
<laughs> 누가 봐도. 아 웃기다.
잠깐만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아니 무슨 여기 있어.
<laughs> 저 오는 거 보고 대기 탔나 봄?
모두이
반응 늦었어 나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맞았네.
샤코 인형으로 잡았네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이씨, 내가 다쳤는데.
충성심
진님아, 그건 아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
<laughs> 아, 저 루시안 궁까지도 왜 이렇게 웃기냐.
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꼭 애들이 <laughs> 꼭 신기한 게 카밀 궁을 쓰면은 점멸을 빼요.
아, 존나 웃김.
왠지 모르겠는데.
아, 진짜. 야, 진짜 우리 팀 아닌 게 다행이다, <laughs> 씨. 와, 한 12패 하니까 이제서야 이렇게 사람을 잡아주네.
나 죽어 이 마인드로.
나 죽는다, 죽는다, 그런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힐 안 해?
나 죽어, 나 죽어.
이래도 안 해? 죽어 그냥? 힐도 못 배불러서 그런가?
너네가 나 잡을 짬밥이니?
맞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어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킬 하고 싶음?
와우.
니들이 나한테 깝칠 짬밥이니? GG.
와, 이거 버스를 그냥 시원하게 타버렸네.
Top 차이 준비하세요. <laughs> 나도 해줘야지. 오, 3명이 받았다. 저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.
아, 저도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아, 네네.